내가 호빠 썰 하나 풀어줄게. 그러면 내가 호빠를 안 가고 가라오케에서 술을 먹고 있었다? 근데 어떤 형이 나보고 호빠로 놀러 오래. 그래갖고 갔어. 갔더니 한 7병 먹었더라. 둘이서. 그냥 앉았어. 그냥 앉았는데 그 형이 자기한테 뽀뽀를 해달라는 거야. 나한테. 손님인데. 그래서 내가 선수한테 오해하지 마세요 형, 이 형 원래 이래요 이랬는데 선수는 이미 나를 견제하고 있었어. 막 째려보고 막 이러고 있었어. 그래서 내가 나도 선수를 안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래갖고 아니 나는 안 쳤어. 안 치고 뽀뽀해달라 그래갖고 뽀뽀를 해줬어. 결국에 해줬어. 근데 다음날 전화가 오는 거야. 그랬더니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어제 술값 110만 원 나왔으니까 40만 원이나 30만 원 입금해달라고 그러는 거야. 아니 나는 잠깐 불러서 간 건데. 그래서 내가 그 상황을 설명을 다 했어. 내가 호빠를 갔는데 이미 7병이 까져 있는 상태였고 나는 양주를 먹어봤자 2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가 왜 30만 원을 왜 내냐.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형한테 대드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아니 대드는 게 아니라 나는 2잔밖에 안 먹었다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. 그래갖고 아니 씨발 나는 엎친 데 덮친 격 그 돈을 줬어 결국에는. 그래갖고 속마음으로 아 이 형이 다음부터 호빠 부르면 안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가졌어. 그래서 이제 그냥 뭐 계속 살아오다가 그 형이 또 부를 때가 있었어. 그래서 그 형이 불러갖고 내가 안 가야지 안 가야지 하다가 내 단골 손님도 거기 호빠에 있다라는 거야. 그래갖고 그 내 단골 호빠 손, 내 단골 가라오케 손님이 학두야 너도 지금 잠깐 들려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알겠어요 형 이러고 들렸어. 그래서 그거 들려갖고 내가 가자마자 오늘은 엠빵 아니지? 나 손님으로 놀러 온 거 아니다 라고 내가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그 형이 알겠다고 하면서 화풀라고 그러더라고. 근데 화난 게 없는데 그것 때문에 화난 적이 없는데 갑자기 그것 때문에 화내지 말라는 거 하니까 갑자기 짜증이 조금 나는 거야. 갑자기 짜증이 조금 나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짜증난 게 아니라 맞는 말을 하는 거지. 아니 나 저번 날에 양주 2잔 먹어서 2잔 먹고 40만원 30만원 달라는 게 말이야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자기가 미안하대. 그래서 내가 그 형이 잘생겼거든. 그래갖고 알겠어 내가 봐줄게 내가 이러고 넘어갔지. 근데 지도 찔리니까 화풀이라고 생각해 그랬나 보다. 그니까 응? 나보고 화풀이 내가 화풀이 하냐고 내가 막 따지고 들었거든. 근데 이제 그 가라오케 단골 손님이 일어나야 돼서 이제 우리 가게로 데려가야 되는데 이 형도 호빠에 너무 만취가 돼갖고 막 선수랑 키스하고 막 선수 거 막 바지 벗기고 막 뭐라 그래야 될까? 바지 벗기고 키스하고 고추 세척하고 계속 그러니까 갈 생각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형, 우리 가게 안 올 거면 나는 먼저 가볼게 이러고 내가 나왔어. 나와갖고 내가 이제 다시 가라오케 일을 하는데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전화를 받았어. 그랬더니 너 실망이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형? 이랬더니 아니 나 가라오케 데려가려고 온 거 아니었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맞아 이랬더니 근데 왜 자기 안 데리고 가냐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형 물고 빨고 하고 무슨 빨래방인 줄 알았다면서 어? 아니 어디 뭐 아, 애무라고 하면은 노딱 걸리나? 아니 어디 다 핥아 제끼는데 뭐 선수를 벗기고 막 핥아 제끼고 막 세탁방에 온 줄 알았는데 뭘 아, 못 모셔가. 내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제 무슨 전화로 이제 그 형이 그럼 다시 데리러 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래서 다시 데리러 갔어. 데리러 갔더니 그 형이 이제 놀 만큼 놀았나 봐. 근데 술에 쩔어 있는 거야. 술에 쩔어 있는 거야. 우리 가게 가기로 했으면서. 그래갖고 내가 그 형 데리고 나왔더니 나보고 계산을 하래. <laughs> 그래서 왜요? 이랬더니 이 형 술 먹은 거 계산해달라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형을 앉혀놓고 지갑을 뒤져갖고 그 형 카드로 계산을 했어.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가라오케로 데려가려고 했는데 이 형이 너무 취해갖고 그 쭈쭈바를 빠는데 뭐 그니까 쭈쭈바를 빨았어. 그래갖고 길가에 택시 태워서 보냈는데 아니 이게 너무 열받는 거야. 나는 가라오케 일하는 입장에서 손님 모시러 왔다 갔다 거리는데, 응? 정작 본인은 만사태평이잖아. 그래갖고 내가 아 너무 승질이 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음날 그 가라오케 가기로 한 형이 또 왔어. 그랬더니 그때 내가 입이 대빨 나왔었거든. 음. 그 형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. 그랬더니 이제 나한테 그러더라고. 학두야 미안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가 미안해? 이랬더니 그냥 다 미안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알았어 알았으면 됐어. 내가 했더니 근데 오늘도 호빠 갈 거야. 이러니까 오늘도 호빠를 간대. 그래서 호빠를 갔다가 다시 우리 가게로 오겠대. 그래갖고 씨발 또 열받잖아. 또 우리 또 왔다가 가면은 또 내가 술 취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. 그래서 내가 아우 형 나보고 모셔오라고 하지 말더니 아니라면서 이번에는 진짜 다시 호빠를 또 갈 거라면서. 그래서 가라오케 술 먹이고 호빠 전화해갖고 호빠 데리고 가서 술상 세팅하고 나는 가라오케로 다시 돌아갔어. 그래서 끝나면은 전화해 내가 이랬어. 그래서 집 가게 들어가서 설거지하고 별지랄 다 해서 설거지하고 이거 하고 저거를 하고 이거를 저거 하고 이러고 이제 그 형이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 형한테 전화가 온 거야. 그랬더니 전화가 오더니 자기 나 데리고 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뭐라고 형? 그랬더니 나 데리러 와 이 지랄 하는 거야. 이미 존나 만취가 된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형 통신이야 잘 안 울린다 미안해. 어머 전화기가 왜 안 들려? 어머 미안해 이러고 전화 끊었잖니. 음. 그때 또 전화가 오더라. 그래서 내가 어 형 어 주파수가 이게 안 맞나 봐. 지하라서 전화가 안 되나 봐. 어 형 미안해. 어 몰라겠어 나도. 어 형 미안 이러고 전화 끊었잖아. 음. 또 데리러 오라는 거야. 아우 씨발 그 열받아갖고 죽는 줄 알았다니까. 응? 어 형 미안해 못 데려가겠어 이러고. 음. 근데 그 형이 큰 손이거든. 그래갖고 한 번 먹으면은 100만 원어치씩 먹어요. 음. 술을 100만 원어치씩 먹어 진짜. 음. 100만 원어치씩 먹어. 음. 그래서 잡아야 되는 존재였어.